In New York!
오늘은 보시다시피 비가 많이 옵니다. 예상을 한 결과였어요. 오늘은 이제 미술관, 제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거기 갈 거거든요. 이렇게 우비도 가지고 왔고 만만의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오늘 너무 추워요. 그래서 옷을 몇 개를 껴입었는지 몰라요. 원래 비가 안 왔으면 원피스 <laughs> 입을까 했었는데 원피스는 어쨌든 오늘은 미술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엄청 쏟아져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모마 현대미술관 앞인데요. 저쪽에 보이는 저기가 할랄가이즈라고 해서 뉴욕에서 되게 유명한 그런 음식점이에요. 헐. Hi. Chicken one. Thank you. 짜잔, 이게 바로 할랄가이즈 음식인데 여기에 핫소스랑 이거 화이트 소스를 뿌려서 먹는 건데요. 한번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핫소스는 엄청 맵대요. 그래서 조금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숟갈만 가고.
뭐지?
더 뿌려?
조금만, 조금만 더. 이거 좀 뿌려 먹고 가미해서 먹어보자 그럼. 안에 이거 당근인가?
그런 거 같아. 아, 밑에 밥 있는 거 아니야?
밥 없는데? 아, 이게 밥인가 봐. 이게 주황색이 밥이네. 원래 할랄가이즈는 밖에서 이렇게 서서 먹어야 된대요. 자리가 마땅히 없다 그래서. 맛있어. 뭔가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고수향은 안 나는데 어떤 인도에 대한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밥에 부드러운 닭고기 그리고 샤워크림이랑 핫소스. 근데 핫소스가 엄청 매워요. 엽떡보다는 안 매운 소스 맛이긴 한데 좀 많이 매콤하네요. 맛있다. 먹어봐.
맛있네.
맛있지?
응.
샤워크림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 하얀색 소스가 진짜 맛있어.
후추맛 엄청 난다.
이게 1인분인데 하나로 둘이 나눠 먹기 딱 좋은 양인 것 같아요. 양이 진짜 많아.
음.
맛있다 이거. 비가 오지 않았으면 좀 더 편하게 앉아서 먹었을 텐데 아쉽다. 그치?
음.
이렇게 올려 먹는 거 아닐까?
진짜 맛있어. 부드러운 식빵 먹는 것 같아.
여기는 크림 퍼프빵으로 되게 유명한 곳인데요. 여기도 맛있다고 추천받아서 여기로 오게 되었습니다. 이게 얼그레이 슈크림 같은 거고 이게 다크 초콜릿 슈크림, 그리고 이거는 맛있어 보여서 당근 케이크예요. 당근 케이크. 짠.
음, 진짜 얼굴 맛있어.
얼그레이 맞나?
맛있어.
엄청 진하게 난다. 얼그레이 빵이 진짜 맛있어요. 엄청 진해서 얼그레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슈크림 빵 맛이고, 다크 초콜릿 퍼프 빵은 뭔가 빠삐코 아이스크림 크림 먹는 기분? 근데 맛있어. 되게 차가워서 맛있어요. 우리나라에 없는 디저트 맛이다. 향기로워. 근데 얘도 엄청 달아. 케이크에 레몬즙을 많이 넣었나 봐요. 그래서 레몬 향이 되게 많이 나고 크림치즈가 되게 부드러워서 맛있어요. 너무 달아요. 아메리카노. 뭐 아메리카노 맛은 비슷비슷하지 않겠습니까? 너무 달아가지고 좀 커피를 먹어야겠어요. 먹어보세요.
겁나 뜨거워.
겁나 뜨거워? 겁나게 뜨겁다는데 내가 먹어보지. 아, 너무 뜨거워. <laughs> 와, 정화. 정화! 커피 맛이 좀 달라. 더 써? 더 쌉싸름해?
아니, 향이 완전 다른데, 그냥?
향이?
응, 아예 맛이 달라.
근데 하여튼 우리나라 맛이랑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 나는. 근데 뭔가 다르긴 달라요. 시온이가 향이 다르다니까 다른가 봐요. 네, 여러분, 여기는 모마줄입니다. 모마줄? 모마 현대미술관은 매주 금요일마다 4시에서 8시 사이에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는데, 기다려서 표를 받은 다음에 짐 맡기고 그러고 이제 현대미술관을 이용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뉴욕에 오시는 분들이라면 금요일 날을 맞춰서 미술관 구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프라이데이.
5월 5일 오늘 어린이날이네?
헐, 대박. 그러니까 유니클로에서 후원해서 금요일이 무료인 걸로 알고 있어.
그래서
맞지?
유니클로가 되게 크게 있는 건가?
어쨌든 유니클로님 감사합니다. <laughs> 사람이 엄청 많죠? 여기는 모마 현대미술관 아닙니다. 이제부터 전시회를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현대미술관까지 구경을 했는데요. 구경하는데 한 3시간? 3시간 정도 걸렸어요. 여기가 엄청 커가지고 돌아보는데 진짜 오래 걸렸는데 그만큼 좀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아니, 비가 와서 이렇게 우비를 입고 왔는데 비가 안 오네. 머리도 다 풀리고.
안에 나시, 긴팔, 긴팔 하나 더, 위에 또 긴팔, 겉옷, 우비 몇 겹이야? <laughs> 지금 몇 겹이야?
아니, 어저께 너무 추웠었어. 근데 오늘 하나도 안 춥냐?
언니 우리 여기로 가는 거 맞아?
뭐지? 아, 몰라.
여기 처음 오는 길인데.
아, 쉣. <laughs>
아니, 뭐 있었어?
마지막 타임스퀘어라고! 아쉬워. 얼굴 팅팅 부었네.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laughs> 마지막 날 아침인데요. 저희가 저녁 12시 비행기여가지고 아직 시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을 장식할 스테이크를 먹으러 갑니다. 뉴욕에 맛있는 스테이크
뭐지?
뉴욕에 맛있는 스테이크 집이 몇 군데 있는데 그중에서 저는 울프강 스테이크를 먹으러 갈 거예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laughs> 강아지가 엄청 짖네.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메뉴판입니다. 여기 스테이크집 웨이팅이 많이 걸려있을까봐 정말 열심히 뛰어왔는데 오픈이 아직 안 돼가지고 엄청 순조롭게 잘 들어왔어요. 와, 식정빵이다, 식정빵. 맛있어 보인다. 냄새가 되게 좋은데?
언니 먹어보면 안 될까? 음.
이거 되게 예쁘게 나온다.
음.
<laughs> 맛있어?
음.
나도 먹어볼래. 차갑다. 따뜻할 줄 알았는데.
진짜 맛있다.
냄새 엄청 좋아. 야채빵 냄새 난다.
음.
야채빵 냄새. 이렇게 버터를 넣고. 진짜 야채빵 맛 나. 맛있다. 좀 버터가 딱딱해. 아니야, 잘 필 수 있어.
거의 굴리는 수준.
아니야.
바게트가 짜.
뭐지?
우리나라 바게트는 담백해서 마늘 바게트로 많이 만들어 먹거나 좀 이렇게 하잖아. 짜. 진짜 많이 짜. 근데 이거 맛있어. 그치? 별로 안 놀랜다?
하도 여기 와서 짠 걸 많이 먹었어. 너무 짜서 그 바게트 그 맛이 잘 안 나.
응. 오.
Medium rare.
어, 예.
Filet mignon.
오.
Filet mignon. This is a sirloin.
오. 우와.
Oh,
오.
bon appetito.
Thank you.
먹어볼까요?
먹어봐요. 맛있어.
<laughs> 맛있어? 아, 내가 좋아하는 딱 굽기야.
너무 맛있다. 겉에는 짭조름한데 안은 부드럽고 육즙이
육즙이 완전 꿀꺽꿀꺽 넘어가지.
이번엔 필레 미뇽. 완전 부드러워. 겉에 바삭함이랑 안에 촉촉함이 너무 잘 맞아요. 너무 맛있어. 그리고 버터의 향이 좀 많이 나고 딱 알맞은 간이야. 우리나라 사람들도 딱 좋아할 간이야. 그래도 감자 먹을까?
Everything good?
Yes, of course.
Where is she?
<laughs> 응?
Japan? Japan?
이거?
Japan?
No, no.
아, no, no, no.
Korea?
What이요?
Yeah?
응?
Where are you from? Japan or Korea?
아, South Korea.
South Korea, yes. Oh,
이거 그냥 하얗기만 하잖아. 근데 베이컨 맛이 나.
진짜?
응. 베이컨이랑 후추의 향이 되게 많이 나. 되게 맛있어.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올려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맛있다.
음. 나 이 소스 먹어봐야 되네.
여기만의 특제 소스예요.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소스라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되게 신기하다, 맛.
그치, 뭔가 섞여있어.
일단 주 맛은 핫소스랑 칠리 소스가 조금 나고요. 바베큐 맛도 나고 토마토 맛도 나고, 근데 하나도 안 맵고 달달하다. 맛있다.
다 먹을 수 있겠어? 많다, 야. 그치, 많다.
초토화. <laughs> 너무 잘 먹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안 먹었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그 가격 하는 것 같아요. Mashed potato는 정말 신의 한 수였습니다. Mashed potato에 그 소스에 스테이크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먹으면 최고의 궁합이었어요. 브라보! <laughs> 멋지다. 네, 여러분, 여기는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인데요. 아무래도 박물관은 안에 영상을 찍을 수 없으니 오늘도 구경 잘하고 오겠습니다. 사진 남길게요. 블로그 참고해주세요. 안녕.
네, 박물관도 보고 집에 갈 일만 남았네. <laughs> 아쉬운 게 너무 많아. 라이온킹도 못 봤고요. 뮤지컬을 못 본 게 너무 아쉽고, 그리고 지금 알았는데 슈프림 안 갔어. 아, 내 미쳤지. 왜 슈프림을 안 갔죠? 슈프림이랑 스투시 다 안 갔어요. 아, 일본 갈 때 가야겠네. 이제 태섭이랑 헤어져야 됩니다. <laughs> 이제 언제 봐? 저 재밌게 잘 놀았는데 헤어지려 하니까 너무 슬퍼요.
빠이빠이 해야겠네.
이렇게 또 친구를 보내고.
아, 진짜. <laughs> 아, 안녕. 연락할게. 연락할게. 가. 두루루 두루. <laughs> 일단 공항으로 갑니다. 아, 슬퍼. 가야지 뭐 어떡해.
뭐지?
여러분, 저희 비행기를 놓쳤습니다. <laughs> 이게 어려운 게, 그러니까 원래는 오늘 새벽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계산을 잘못해서 이미 떠난 거예요, 저희 비행기가. 모바일 티켓을 냈더니 왜 이제 왔냐는 거야. 이미 비행기 갔다고. 근데 다행히도 다음날 비행기 자리가 남아서 여차여차해서 타고 갑니다. 어쨌든 하루 더 놓은 거예요, 저희가. 계산을 잘못해서. 저희는 숙소도 하루 더 놀게끔 한 거고, 원래였으면은 이제 일요일날 새벽에 도착하는 건데 지금 월요일 새벽에 도착하는 거죠. 그래서 제 동생은 출근을 해야 돼요, 바로 도착하자마자.
이 과자도 진짜 맛있네요. 이 과자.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근데 되게 비싸. 8,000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신이와 시원이의 밤의 뉴욕 여행이 끝났습니다. 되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제가 어떻게 편집할지 모르겠지만 소감 한번 언니랑 여행해서 좋았나요?
말하죠. 좋았습니다.
좋았어? 또 미국은 어떤가요?
미국은 딴 세상이에요.
<laughs>
진짜로. 완전 달라. 공기부터 달라. 냄새부터 달라.
맞아, 냄새부터 달라.
향이 완전 달라.
그리고 우리나라 지하철이 정말 깨끗하고 좋다는 걸 정말 깨달았고 화장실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 불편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었지만 그래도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해외여행 갈 거니까 다음 해외여행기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미국에서 구매한 물건도 구매 후기 하울 올릴 테니까 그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